농업정책과 강성환입니다. 어, 저희는 이제 서천 중심지 활성화 사업을 통해 가지고 예전 구청사를 새롭게 리모델링해서 주민들한테 돌려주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껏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서천읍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의 사업 담당자입니다. 저희는 이제 서천읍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의 일환으로 이제 다양한 기획이나 프로그램을 진행 중에 있는데요. 작년에 이어서 올해 기존에 계속 학부모 협의회에서 진행해 주셨던 엄마랑 친구랑 플리마켓이라는 그런 거를 이제 연이어서 이 년째 기획하고 운영 중에 있습니다. 구구청사가 주민문화공간인 서천마루로 다시 변화해서 리모델링 될 예정인데요. 올해 유월에 이쪽으로 신청사가 조성이 되면서 이번에는 신청사에서 플리마켓을 기획해보자고 하셔서 이렇게 진행됐습니다. 더 함께 즐겁게 많은 행사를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제 서천마루에 계속 주민들이 무언가를 복작복작 새로운 이야기들을 만들어 나가길 원하는 마음에서 이런 기획을 계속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주민들이 직접 기획하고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그런 공간으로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린어게인의 김옥래라고 하고요. 오늘 저희는 그 엄마와 함께하는 프리마켓 중에서 서천마루에서 하는 해볼까 프로젝트에 저희가 그린어게인으로 참여하게 됐거든요. 그러면서 커피박에 버려지는 커피 찌꺼기를 활용한 어, 활동이 뭐가 없을까 하다가 저희 그린어게인도 소개하고 커피박 찌꺼기로 열쇠 키링도 만드는 어, 활동으로 오늘 참여하게 됐습니다.